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벌써 3월 8일이네요. 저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유튜브도 못 올리고, 그래서 오늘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소개도 좀 하고, 여기는 이제 제일 첫 번째 1공장입니다. 1공장. 이제 모종 이렇게 나죠. 1공장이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내일 모레 계속 이제 얘네들 옮겨 심기 가식해야 됩니다. 1차 가식. 그래서 아직 좀 덜 나온 애들은 놔두고, 잘 나온 애들만 이렇게 잎이 입장이 많이 컸잖아요. 얘네들만 이제 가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물 한번 줬고요. 그래서 얘네들 이제 1차 가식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는 1공장. 그래서 얘네 가식한 지 한 일주일, 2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떡잎이 나와 있는 그 사이에 이렇게 본잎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애들, 여기가 2공장 애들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3공장 세 번째 아이들입니다. 얘네들은 더 많이 컸죠? 그때그때 다 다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분 애들도 있고요. 얘네들은 많이 컸습니다. 여기가 3공장. 돌아가는 게 다 같은데 이제 다 위치를 좀 다르게 해놨어요. 자기 그 파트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놔뒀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4공장. 여기 얘네들이 이제 3월 달에 나갈 애들인데 아직 좀 덜 자랐어요. 근데 이제 지금 날씨가 원체 좋아지기 때문에 얘네들 이제 쑥쑥 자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 이제 3월 22일 나갈 애들인데요. 그래서 이제 날씨가 원체 이제 따뜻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밤낮 온도 맞춰 가지고 적응을 시키고 있고요. 최대한 저는 이제 저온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리고 원체 추웠잖아요. 올해 날씨가 원체 추웠기 때문에 육묘일수는 다 똑같아도 확실히 덜 자랍니다. 못 자라요. 최대한 이제 키워가지고 심으시면 되고, 제가 이게 3월 달에 키우는 애들은, 이게 심는 애들은 최대한 냉해 피해를 안 입도록 해가지고 제가 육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냉해 피해를 입어도, 이게 이제 봄밭에 이제 나가서 하우스에 심잖아요. 심어도 얘네들이 서리만 맞지 않도록 이제 그 하우스 관리를 하니까, 하우스는 어차피 서리를 안 맞으니까 영하 0도씨 돼도 죽지 않도록 제가 처리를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큼 날씨 떨어져서는 하우스 안에서는 죽지 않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키우고 있고, 아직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 이제 시들음병이 있잖아요. 그 시들음병이 생기지 않도록 제가 올해 이제 마지막 연구를 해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아무리 연구를 해도 그 빅데이터가 형성이 되지를 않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농업 그 문제가 빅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계속 생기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까지 연구를 해서 최대한 80% 이상은 시들음병이 생기지 않도록 해서 이제 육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연구가 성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연구를 마지막으로 해보고 또 계속해서 이것저것 다 처리를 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그 봄밭에서 노지에 심는 분들은 그 서리만 맞지 않으면은 죽지 않도록 제가 최대한 그렇게 해가지고 고추 모종을 키우고 있습니다. 0도씨까지 내려가도 얘네들 서리 맞아서 죽는 거 외에는 냉해를 최대한 입지 않도록, 냉해를 입어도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 뭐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키우시겠지만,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병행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마지막 연구는 그 시들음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막으려고 마지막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성공을 하면은 내년에는 이제 시들음병이 거의 생기지 않도록 해서 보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계속 제가 바쁘다 보니까 이걸 찍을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될 수 있으면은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일을 하러 가야 돼요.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